아, 진짜? 에이스데이를 챙긴 동네가 있어요? 오, 약간 베이스로.
에이스데이는 몇 월 며칠임?
10월 마지막 일이래.
옛날 서양에서는 할로윈 데이에 유령들이 내려온다고 믿었대. 그래서 그날은 모두 유령처럼 변장을 하고 축제를 즐기고 놀았대.
어릴 때 에이스에 딸기잼 발라서 먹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키읔 키읔.
오늘은 할로윈 데이.
다은이 감사합니다. 딸기잼 발라 먹으면 맛있지.
우린 준이네 할로윈 파티에 초대받게 되었어.
그죠? 그냥 먹으면 좀 그래.
안녕, 너도 준이네 할로윈 파티에 가니? 얘들아, 안녕. 우리도 같이 가자. 어머나, 너희도 파티에 가는 길이니? 어, 나도 가려고. 그런데 변장이 그게 뭐니?
뭐야 얘는. 누가 할로윈데이에
촌스럽게. 나 정도는 돼야지.
이색 감자.
모르니? 새로 나온 오색 감자 의상인데 아직 몰라. 얼마나 맛있다고. 자, 모처럼 변장도 했는데 우리 기념사진이나 찍을까? 어, 누가 찍어주겠다고?
누가 할로윈데이에 저거 입고 가. 아, 많이 어려웠나 보다 진짜. 꼭 넣으세요. 아니 사장님 그건 꼭 넣으세요.
어머나, 모두 너무 귀엽구나. 어서 들어노라. 자, 음료수 갖다 줄게. 모두 5명이지?
아니요, 6명이에요.
다 어깨를 좋아해.
무슨 소리니? 5명밖에 없잖니.
어? 아까 그 유령 옷 입은 친구는 어디 갔지?
어? 어디 갔지?
혹시 진짜 유령?
끝? 아, 슈가 변신을 안 하면 어쩐지 좀 서운해. 오케이, Happy Halloween, Happy Ace Day. 슈가 변신 안 하면 좀 서운해.
비 오는 날 심부름은 정말 짜증나. 축축하게 젖는 건 딱 질색인데도 대파나 간장 따위를 사들고 가는
진짜 링크 올려주신 분 영업사원이신 거 아니에요?
그러게, PPL 영상들만 주셨네.
거지. 보면 뭐라고 하겠어.
뭐? 심부름 가기 싫다고? 그럼 하는 수 없지. 불고기 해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김치 하나 넣고 밥 먹을 수밖에.
와, 불고기면 심부름 해야지. 어?
하는 수 없지.
심부름 해야지.
자, 새로 나온 천연과즙 사과 캔디예요.
또!
한번 맛보세요.
<laughs> 이거 또 사각캔디 이거 혜택 거 아니야, 이거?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 저 모습은 왠지 낯익은데? 수희잖아. 아이, 하필이면 이럴 때 왜 안 가고 저러고 있는 거지? 아, 수희가 우산이 없나 보구나. 나인 줄 모르게 이 우산을 전해주고 싶은데 어떡하지?
얘 머리 스타일이
수희야, 이거 받아.
도대체 누구야? 잠깐 화장실 간 사이에 내 인형차를 가져간 녀석이. 어, 잠깐!
이상한 친구야.
성공이다!
얘 나오면 약간
브라보 초등학교 3학년 3반 김찬? 바보.
<laughs> 아, 이거 좀 웃긴데? 아, 이거 좀 웃긴데? 이거 약간 너무, 너무 전형이어가지고 예상 못했다. 여기 채색 안 한 거 거슬리죠? 슈 여기 이마 떴어. 근데 이분 진짜 영업사원 아니야? 해태에서 온 거 아니야? 다 모든 거에 다 그게 들어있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스타 청백전은 아이돌 스타의 딸기 먹기 대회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스트로베리 블라스트님 감사합니다.
이긴 스타에게는 신선한 브라보 마을 딸기 20상자를 드립니다.
아이돌 스타가 딸기를 왜 먹어? 진짜 우승하기 싫다.
오늘은 엄마 생일이라 빨리 가봐야 한다고요. 하지만 이건 중요한 쇼라고. 미안하지만 빠질 수가 없어.
딸기 20상자 진짜.
아, 어떡해.
그거 어떻게 다 먹어? 다 썩지. 과일 20상자.
그럼 다음 스타는 청팀의 슈, 백팀의 리아 나와주세요.
이거 봐. 얘 프로 의식이, 그죠?
번번이 날 패배하게 만들었지, 슈.
이렇게 방송을 살리는 리아와 달리, 와, 역시 프로 방송인 연습까지 하고,
난 이번 시합을 위해 집에서 딸기 먹어치우기 연습까지 했어. 이번에야말로 널 이겨줄 테다. 각오해.
이런 이런, 리아 양의 각오가 대단한데요. 시합이 점점 뜨거워지는군요.
그쵸? 이 방송을 살리는 프로의 모습. 역시 리아는, 그에 비해 슈는 이마도 또 떴고,
이렇게 된 이상 빨리 져버리고 집에 가는 수밖에.
5분 안에 누가 더 많은 딸기를 먹어치울 수 있을까요?
이런 표정으로 어이씨, 나 집에 가야 되는데. 이게 프로 방송인입니까?
자, 시작합니다.
어? 와! 와, 역시 리아.
이야, 굉장해.
와, 연습까지.
이번에야말로 내가 이겼다. 슈, 어떠냐?
그니까. 아, 근데 여기서 벌레가.
아슈 너무 재밌어. 슈, 이게 다 뭐니?
아,
스타 청백전에 우승해서 받아왔어.
주최 측의 농간이다 진짜. 와.
너도 참 가기 싫어하더니 꽤 열심히 했나 보구나.
아, 불합리한 세상. 때려 엎어야 됩니다 이거.
<laughs> 그게
어?
참,
아니라고요.
아우, 재수없어 진짜.
엄마가 생일 케이크 만들어놨단다.
또 딸기 케이크 만들었겠지 뭐.
깨 딸기 생크림 케이크. 어서 같이 먹자.
뻔하지 뭐.
이야, 딸기는 이제 그만.
슈도 그만. 제발 망해라. 슈 망해라. 안수희 망해라.
방송하는 날. 와슈 인성.
순돌이 양파니 감사합니다.
부탁이야, 슈. 나 좀 도와줄 수 없겠니?
그래, 좀 도와줘라 슈야. 어?
그러니까 3반의 선재가 널 좋아하는데 넌 그 애가 싫단 말이지? 응, 요즘은 늘 내 뒤를 따라다녀.
와.
걔는 유치원 동창인데다 착한 애라 싫다고
주인공이면 다야. 슈.
벅스버니 당근당근님 감사합니다.
말할 수도 없고 선재가 상처받지 않게 포기하게 해줘.
아, 그냥 싫다 해.
아, 넌 너무 마음이 얌전할까?
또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과연 어떤 인성을 부릴지 슈가. 오랜만에 변신한다.
리아 대박이셔라.
아싸. 두비두바샤랄랄라 나는 야바타스타.
마법의 요리사 변신!
아, 또 약물을 복용한, 약물을, 2단 노래?
이건 무심한 초콜릿.
무심해 초콜릿.
이걸 먹는 사람은 사랑하는 마음이 사라져버려. 이건 사랑의 초콜릿.
그냥 말로 하면 안 될까? 그만 따라오라고.
이걸 먹는 사람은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게 돼.
저건 왜 만들어? 저건 왜 만든 거야? 이거 왜 만든 거야? 친구, 슈.
이건 선재에게, 이건 빈에게 줘야지.
와.
<laughs>
의뢰 해결하는 김에 본인의 그것까지.
비나, 이거 먹어봐. 내가 만든 초콜릿이야.
와, 또 이거 또 범죄를 저지르고 있죠?
고마워. 어떡하지? 난 초콜릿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어떻하지? 아, 지금 찬이의 눈빛?
찬이, 네가 먹을래? 난 초콜릿을 안 좋아해서. 그래도 돼? 수이가 직접 만든 초콜릿.
슈 변신할 때마다 머리색 바뀌던데 모발 상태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어디? 집에서 직접 만든 초콜릿이라고? 리아!
아, 리아 또 구해주네.
으아, 내 초콜릿! 맛있어. 이 초콜릿 고마워, 조이야. 어?
어?
뭐야?
평정을 되찾았죠?
내가 무슨 볼일이었지?
약간 오블리비아 텐데?
미안하지만 난 바빠서 그만 가볼게. 성공!
와, 정말 무섭다, 저 듀오.
왜 그래 너? 뭐 잘못 먹었냐?
<laughs>
기다려, 찬아. 사랑해.
아, 왜 맨날 리아만 이렇게 고통받는 거야?
어? 어떻게 된 거지? 글쎄.
어떻게 된 거지? 보면 볼수록 슈가 싫어져요. 이건 뭐지 또? 이 호텔 캘리포니아 북은 뭐야 이거? 이 느낌 뭐야? 늘 아무 주제도 없이 웃고 있는 친구들.
이번엔 좀 무서운 얘기야. 우리 아파트 5층에 사는 언니가
갑분싸 됐죠? 웃고 있다가?
비바람 부는 밤에 혼자 책을 읽고 있었대. 그런데 누군가가 보고 있는 느낌이 자꾸 들었던 거야. 하지만 5층 아파트 창문으로 누가 훔쳐보겠어 하고 다시 책을 읽으려던 순간 똑똑똑 누군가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린 거야.
약간 검정 고무신 느낌이다, 캐릭터가. 그 순간!
언니가 돌아보자.
손이 노래. 귤 엄청 많이 먹었나 본데요?
이제 무서운 얘기 그만하자.
<laughs> 저게 뭐가 무서워.
조용해봐. 방금 누군가 창문 두드리는 소리가.
저게 뭐가 무서워 도대체.
여긴 2층인데.
뭐죠? 또 남의 집 창문에다 돌을 던져. 이거 딱 찬이 그 실루엣인데? 찬이야 그만해. 아, 설마 남의 집 빨래를 훔쳐가는 그런, 아, 최악의 짓거리를 하는 건 아니겠죠? 아, 찬이잖아.
찬아.
찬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얘는 뭐가 문제야 도대체?
난 오해를 풀려고.
뭐야, 목소리 또 바뀌었어 찬이.
아, 뭐야? 아, 찬이만 나오면 갑분싸. 뭐야 이게? 뭔 내용이야 이게?
엄마, 나 전학 갈래.
<laughs>
뭐?
아, 이게 뭔 내용이야 근데? 이게 무슨 내용이야 이게? 이거는 전혀 알 수가 없는데? 역대급 난해한 에피소드인데요? 아, 역시 슈 애니는 언제 봐도 어이가 1도 없다.